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기본 설정에서 사이트 기본 설정입니다. 사이트의 기본이 되는 설정이죠. 그대로, 말 그대로요. 이것은 다국어 버전이고요. 음, 세 개의 언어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추가할 수가 있는데 직접 추가는 어렵고요. 요청에 의해서 어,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용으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변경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추후에 다국어 설명을 할 때 음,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이것은 에스엔에스 설정입니다. 음, 카카오, 페이스북, 뭐 어, 카카오 스토리라든지 여러 가지 그 에스엔에스 공유 설정이죠. 여기에 사용을 하게 되면 어, 페이지 하단에 아이콘들이 나오게 되고요. 클릭하면은 공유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데 직접 변경은 어렵고요. 그 부분은 요청하시게 되면은 어, 변경해서 어, 그런 부분은 거의 대부분 다 무료로 제공이 되니까요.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글꼴입니다. 기본은 노토 산스가 기본으로 사용되고요. 어, 여기에는 나눔 고딕도 사용을 해놨고요. 여러 가지 폰트입니다. 여기까지는 한글이고요. 여기 두 개는 영문입니다. 이 폰트는 전부 구글에서 제공하는 웹폰트, 저작권 염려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죠. 미리 보기를 제공합니다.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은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와 같이 폰트를 미리 보고 어, 원하는 폰트를 또 한번 눌러보죠. 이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폰트를 사용으로 바꾸게 되면은 편집 도구에 이 폰트 글꼴이 나오게 됩니다. 어, 나중에 그 편집 도구 소개해서 이 부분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변경하셔야 됩니다. 직접 어, 제작을 하시거나 또는 주문 제작하시거나 둘 다 어, 사이트를 운영하기 전에 이 부분을 반드시 자기에게 맞는, 자신에게 맞는 것으로 변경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이 부분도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요. 이 부분만, 이 부분이죠. 이 텍스트 부분만 전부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참고하셔 가지고요. 이것은 어, 메타 태그라고 해서요. 검색 엔진 최적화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검색 엔진은 이러한 키워드를 참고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기 때문에요. 음, 이것을 꼭 잘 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 하고요. 그러면 검색했을 때에 이러한 키워드들이 또 노출되고 그렇게 되죠. 음, 중요합니다. 요거, 요거. 그리고 이것은 조금 아시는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건데요. 주로 씨에스에스 해당됩니다. 어, 홈페이지의 모든 페이지 맨 위 또 맨 아래에 삽입됩니다. 이용약관이죠. 개인정보. 이것은 음, 필요에 따라서는 다른 곳에도 어, 노출이 될 수 있지만요. 기본은, 기본값은 어, 회원 가입. 그런데 어, 씨엠에스의 기본은 처음부터 회원 가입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임시 회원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마이 페이지에서 프로필, 프로필을 수정하는 과정에서 정회원으로 등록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이것이 노출되게 되고요. 거기에서 체크하고 가입하게 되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 샘플을 참고하셔서요. 음, 내용을 조금씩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설정이고요. 그리고 회원 관리를 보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통계 수치고요. 여기죠. 그리고 엑셀로 데이터를 전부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검색이고요. 기간별로도 검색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회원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쭉 회원 등록이 되죠. 여기, 여기까지입니다. 전부.
그리고 여기에서 수정할 수 있죠. 데이터 수정을 전부 할 수 있고요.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포인트, 이 경우 이것은 어, 별도의 프로그램 작업을 했을 경우에 사용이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포인트는 어, 기능이 에, 없습니다. 기능, 이것을 사용하기 위한 별도의 프로그램 작업이 필요하고요. 음, 등급, 등급은 필요하죠. 등급에서 벤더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벤더는 별도의 작업이 필요한 것일 것이고요. 기본은 대기회원과 관리자, 정회원 세 개의 등급입니다. 관리자, 정회원, 대기회원. 처음에 회원 가입 첫 번째 단계는 대기회원이 되겠고요. 거기에서 정회원으로 등록할 수 있고요. 또 물론 관리자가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네, 회원까지만 하고요. 다음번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